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선생님, 저번에 오픈 스튜디오 할 때 이게 젠더라고 하는데 이 마이크하고 휴대폰하고 연결하는 그 잭이 또 망가졌어요.
네, 뭐, 어,
그래가지고 이걸 좀 내보내지를 못하고 그랬더니 또 장점은 편안하게 자기 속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런 것 같아서 모든 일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구나 그런 생각도 했는데 덕분에 이제 부러지지 않는 아주 작고 단단한 걸 사와서 그전에는 이게 불도 안 들어왔거든요.
음, <laughs> 음, 음, 어, 음,
근데 지금 이제 불도 들어오고 하게 되니까 오히려 전화위복이 좀 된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제가 지금 시작하기 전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음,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화장실에 가나 화장실에 가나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잖아요.
<laughs>
제 그 말씀 들으니까 참 그 똑같이 띄어쓰기 잘못하는 거에 따라서 정말 다른 의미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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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참 별 특이한 직업이 다 있다 싶은 게 교통사고라든지 이렇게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면 얼굴이 망가진다든지 그러잖아요.
음, 어,
그럼 그것을 이제 염할 때 화장을 아주 온전하게 이렇게 복원하다시피 해가지고 유족들이 그 처참한 모습이 아니라 좀 생전에 고인의 온전한 모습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직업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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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그것은 화장하기 전에 화장을 해주는 <laughs> 그런 직업이 있어서 야, 이게 참 특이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선생님, 그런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참 좋은 직업이죠. 그 남을 위해서 굳은 일을 해주니까
네. 음흠.
그만큼 좋은 일이 또 어디 있겠어요.
예.
근데 이제 굳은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어. 그러면 그걸 이제 보통 사람이 느끼기에는 한두 번 해도 굉장히 괴로움이 있을 텐데, 일생 동안 그런 직업을 가지고 참 이상하다 이 생각을 내가 어릴 때는 했어요.
네. 네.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선생님.
어, 맨날 굳은 일만 보고 말이지.
네. 네.
그 내가 의사가 돼가지고 굳은 일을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굳은 일을 볼 때마다 이제 감정이 격해가지고 그 극한 감정 때문에 내가 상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렇겠죠.
그게 지나치면.
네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많이 돌보던 환자가 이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돌아가셨구나.
네.
물론 이제 안 됐다든지 유족만큼 애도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네.
그 살아서 회복되는 것보다는 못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순간 그런 걸 느끼긴 하지만은
음,
가족들만큼 그렇게는 느끼지는 못하겠어.
예.
그래서 그것도 또 이상하다, 내가 그런 생각해서.
아,
다 같은 어떤 대상의 죽음인데 그것을 두고 어떤 사람은 뭐 오래도록 잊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또 짧은 순간에 회복을 하고,
네. 네.
그 생각을 이래 해보니까 나 같은 의사들이 그걸 잊지 못하고 길게 갖는다면은 의사 노릇 자체를 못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제 다 같이 그런 슬픔을 느끼지만은 그런 회복하는 속도가 빠르고 그 일상으로 받아들이게 되니까 남들 보기에는 좀 무정한 것처럼도 보이고
네. 네, 네, 네. 네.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희 형님이 암으로 돌아가셨을 때 제가 선생님께 의사들을 원망하면서 왜 그렇게 사람을 따뜻한 시선, 똑같은 사람으로 대하지 않는지, 의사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냐라고 선생님께 여쭤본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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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때 선생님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그 암 환자가 죽어갈 때 너무너무 상심하고 마음 아파하면 의사들이 다 암 걸린다고 그러셨어요.
<laughs>
그 짧은 말씀 속에 지금 이렇게 길게 풀어서 해주신 말씀, 의사들의 고민.
음, 음,
사실 의사의 몸은 의사의 것이기도 하지만 환자들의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환자들을 살려내기 위해서는 특별한 마음 관리, 특히 그 중에서도 감정 관리라는 것이 필수적으로 요구된다.
음,
그래서 그러한 감정을 누가 돌아가시고 상했다고 해서 내가 크게 상심하는 게 아니라 또 거기에 대해서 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담담하게 그 사실 그걸 받아들이고 최소한의 감정 소모를 함으로써 더 나은 상태를 유지해서 다음 환자를 볼 때도 이전의 환자를 볼 때처럼 아무 이상 없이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환자를 보기 위한 마음 자세가 아닐까.
음, 음, 음,
그리고 그것이 의사 자신의 자기 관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다면 꾸준히 일을 하는 사람들도 모두 그 비슷한 고민이 있고 결론은 비슷한 마음 관리로 가야 되겠다.
음, 음,
아까 시신을 보면서 처음에는 얼마나 끔찍했겠습니까?
그럼,
근데도 그걸 화장을 하고 했을 때 그 유족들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처음에 끔찍하게 여기는 게 너무 그러지 않고 물건도 망가지는데 사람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마음 관리를 하면서 점점 좀 무뎌지게 자식수를 만들고 거기에서 또 보람을 더 크게 만드는 마음이야말로 꾸준히 일을 하는 사람들의 또 바람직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지게 되는 마음 관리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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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이제 자칫 잘못하면 선생님 말씀처럼 외부에서 오해할 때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죽었는데도 담담한가, 그 다음에 어떻게 저렇게 시신을 닦고 이러는데도 무표정한 얼굴로 하는가 하고 오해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360도 마음을 돌린 다음에 처음 마음처럼 돌아온 그런 고도의 그 마음 관리의 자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 음, 그래, 음, 음.
한편 꾸준히 일을 하는 사람에 있어서는 그것에 너무나 치중해가지고 인간적으로 기본적인 감정마저 메말라지는 일은 항상 경계하고 살펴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일반적으로 이 얘기를 해도 물론 그런 슬픔을 다 닥치긴 하지만은 일상으로 얼마나 빨리 돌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도 막 정신건강에 잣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일상에서 벗어나 있는가는 정신 이상의 잣대가 되고 얼마나 현실로 빨리 돌아올 수 있는가는 정신 건강의 잣대가 된다라는 말씀이네요.
음,
선생님과 오랜 세월 동안 곁에서 선생님께 배우면서 빈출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빈출 단어 중에 으뜸 한 5개를 꼽자면 현실, 현실.
음, 음? 현실, 현실.
네. 아마 현실이 5위 안에 반드시 들어갈 거라는 생각이 되는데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된다.
음,
그다음에 현실에 적응해야 된다. 좀 현실에 떨어져 있더라도 너무 늦지 않게 현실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음, 돌아와.
할 때 이 현실이야말로 정신이 건강한, 그래서 현실을 드러내는 또 다른 단어 here and now, 바로 지금 여기, 그것으로 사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사람의 지표다.
음, 음,
이런 가르침을 이렇게 표현하시고 저렇게 표현하시고 이런 사례로 저런 사례를 통해서 지금까지 배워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요즘 이제 선생님 책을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라면 2편, 그게 아마 늦어도 가을쯤에는 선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봄철 마무리 작업이 한창이거든요.
음, 음, 음,
그걸 하게 되니까 두 가지를 느꼈는데 선생님과 이렇게 대담할 때는 들리지 않던 것들이 들렸다.
음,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과 한 300편 가까이 이렇게 동영상을 했는데 결국 한 가지 얘기를 다양하게 다르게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것은 한번 듣고 잘 배웠다 할 것이 아니라 마치 묵은지처럼 점점 이게 발효되고 익을수록 그때는 내가 그 수준 때문에 깨닫지 못하던 것도 깨닫고 결국 선생님이 크게 말씀하시려는 거는 이 말씀이셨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니까 아, 이건 제2의 대담이고 배움인 것 같아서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느끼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게 정상이겠죠?
근데 그거는 내가 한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듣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거야.
아,
예, 그게 묵은지 같다고 이제 이 선생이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그만큼 이서원 선생의 그 이제 인격 발달이 점차적으로 자꾸 높아졌다는 뜻이야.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왜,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릴 때 내가 대구에서 자랐기 때문에 대구에서 제일 큰 도로가 중앙통이야.
네. 아, 중앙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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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에서부터 앞산 밑에까지 가는 도로인데 그게 4차선이야.
네.
그런 이제 초등학교 애들이니까 모여가지고 그때는 이제 일본하고 미국하고 전쟁 중이라서 무슨 루머가 이제 우리끼리 했느냐면 이 도로를 이렇게 넓게 만든 것은 전쟁 때 비행기가 거기서 활주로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랬다.
아, 아, 활주로로. 네.
이제 그러고 자랐어.
음흠. 네, 네.
그러고 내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구를 떠나서 오래간만에 대구를 내려가서 그 옛 생각을 하면서 중앙동을 가봤더니 말이지.
네.
몇 걸음 안 가서 건널 수 있는 <laughs>
<laughs>
그 이상하다. 이 도로는 그때 거나 지금 거나 마찬가지인데 왜 지금은 몇 걸음만 걸으면 건널 수 있는 도로로 좁게 보이고 그때는 비행기가 이륙할 수 있는 만큼 도로가 크게 보였는가?
음, 그렇지요. 음, 네.
도로는 안 변했는데 내가 변한 거예요.
아, <laughs> 네.
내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뭐 교수가 되고 교수가 돼서 가보니까 그게 몇 발자국인 거예요.
네. 야, 선생님 참 이렇게 우회로 칭찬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그 대담 중에 해주셨던 우린 다 진리의 심연을 향해서 다가가는 잠수부다.
음,
그래서 10년에 닿으면 소크라테스가 되는 거다. 근데 그 전에 우리는 생명을 다한다. <laughs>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한 50cm, 1m 더 들어갔다.
음,
그 정도로 선생님 칭찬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들께 대담한 것을 그대로 실었다기보다는 선생님과 함께 나눈 얘기들이 좀 더 압축적으로 정리되고 요약되고 그런 책이라고 믿습니다. 선생님이 책을 이제 선생님과 제가 함께 쓰는 이 책에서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강조해 주신 것이 한 페이지로 쓰라는 말씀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저는 한 페이지로 쓰라 그래서 굉장히 기뻐했죠. 왜냐하면 머리를 덜 써도 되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머리를 훨씬 많이 써야 되는 게 한 페이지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뜻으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지 선생님께 직접 여쭤봐야 되겠지만, 저에게는 좀 더 깊이 공부해라 하는 가르침이 아니었을까 하고 저도 해석이 좀 됐는데요. 선생님, 분량은 자유롭게 해라. 선생님 보통 뭘 제한을 두시지 않고, 이 대담하는 것도 보는 사람에 상관없이, 그 다음에 시간에 상관없이 하고 싶은 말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참 이렇게 한 페이지로 써라. 이렇게 딱 제한을 두고 하시는 말씀은 제가 선생님 곁에 있으면서 참 예외적인 상황인데, 어떻게 선생님께서는 한 페이지를 써라. 이런 지침을 주셨는지 지금까지 좀 궁금하고 좀 속 시원하게 여쭤보고 싶다, 듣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한 페이지로 쓰라고 하는 것은 독자들로 하여금 상상력을 키워주려고 내가 생각하는 거야. 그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버리면 독자들이 몫이 없어요.
예.
그냥 읽고 재미있구나 하든지 재미없구나 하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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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나 그런 짧을수록 독자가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는 여유가 많은 거예요.
네. 아.
그 내 생각은 꽉 찬 수필은 서양화고, 그런 짧고 여백이 많은 거는 동양화라고 생각해요.
네. 아, 네. 그러면 이전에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라면이 이만큼 두꺼우면서 서양화를 아주 세밀하게 붓터치를 했다면 이번에는 그냥 턱, 턱 찍어가지고 여백을 커서 그 여백은 온전히 독자의 몫이 되게.
<laughs>
그래서 선생님 이 책에서는 선생님 말씀을 제일 먼저 쓰고 제자라고 해서 제 의견을 쓰고 마지막 밑에는 이젠 나라고 해서 질문 하나를 던졌거든요. 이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그 체계대로 잘 이렇게 구성은 됐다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남은 것도 선생님 지금 해주신 지침을 잘 이해했으니 많은 여백이 생기도록 더 생각하실 수 있는 독자의 몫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야 속이 시원해지고 남은 것도 마무리를 잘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담도 사랑해 주시지만 책이 또 신간이 출간되면 그때는 책 가지고 와서 여기 소개도 해드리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음.
책도 사랑해 주시기를 믿습니다. 그리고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책 이야기를 포함해서 현실 이야기 이렇게 나눠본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